다윗과 골리앗의 전투 장면이 나와 있는 장입니다. 일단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엘라 골짜기를 사이로 이쪽 산과 저쪽 산에 대치한 장면부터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싸움을 거는 한 블레셋의 장수가 나오는데 그의 이름이 골리앗이고 그의 용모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데 키가 6규빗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한 규빗을 40cm로만 잡아도 46에 24, 2m가 훨씬 넘는 키. 보통은 뭐 45cm, 50cm까지도 한 규빗을 이렇게 이 팔뚝 길이니까 그렇게 치기도 합니다. 50cm라고 한다면 5, 6, 30, 3m 가까이 되는 그런 큰 거인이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2m 50에서 3m 정도 되는 보통 사람하고는 다른 아주 키골이 장대한 그런 장수가 앞에 나와서 단창과 창을 들고 또 갑옷을 입고 투구를 썼는데 그 무게만 하더라도 무시무시하다. 그 창도 무시무시할 정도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그 옆에 방패 든 사람, 보통은 칼을 드는데 아마 방패를 든 사람이 옆에 따라 나서서 너희들 나하고 누구하고 한번 싸우자 해서 너희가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다. 그러나 내가 너희를 이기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돼서 섬겨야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싸움을 붙이는데 그 사람을 보고 아무도 두려움에 떨면서 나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이새의 아들들이 전장에 셋이 나가서 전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막내 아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먹을 것을 가져다 주라고 그렇게 심부름을 시키게 됩니다. 붉은 곡식 한 통, 한 에바니까 에바는 어떤 곡식을 담는 통, 그릇을 말합니다. 그리고 떡 10덩이 갖다 형들에게 줘라. 그리고 그 형들을 관리하는 천부장에게는 치즈 10덩이를 갖다 줘라 라고 해서 심부름을 시키게 되고, 가서 잘 지내는지 한번 확인하고 와서 얘기해 줘라. 증표를 가지고 와라. 이렇게 시켰습니다. 그래서 전장터를 가게 됐고, 거기에서 우연히 바로 그 골리앗이 하는 소리를 들은 거예요. 골리앗이 이스라엘을 모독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모독하는 소리를 듣고 다윗이 화가 확 치밀어 올랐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말을 들으니까 왕이 저 사람을 맞서서 싸워서 쓰러뜨리는 자에게는 포상을 주신다고 했다. 그래서 그 포상을 약속했다. 뭐 일단은 그 사람을 죽이면 많은 재물을 줄 것이고, 그 다음에 그 딸을 아내로 줄 것이고, 아버지의 세금을 면제해 주겠다는 이 세 가지 아주 후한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거듭 그것을 확인하고 이 다윗이 그것에 대한 어떤 기미가 당기기 시작했습니다. 저 골리앗을 자기가 쓰러뜨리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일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형들이 정작 봤을 때에는 이 자기 동생이 막내가 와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동생을 책망을 하는데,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우리가 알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네가 지금 할 일, 양치는 일을 지금 양을 지키고 돌보는 일을 제껴두고 나태하고 교만해져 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지금 전쟁 구경하러 왔느냐라고 나무라게 됩니다. 참 묘해요. 아무튼 형제들은 더 가깝고 더 잘해줄 것 같은데 이상하게 더 항상 부정적으로 말하거나 더 기분 나쁜 소리를 많이 합니다. 그 이상한 그런 사람들의 심보가 있어요. 불가근 불가원 하는 것도 어느 정도 이런 것들을 막을 수 있는 하나의 비결일 수도 있습니다. 친하면 경계심 없이 그냥 그냥 있는 말을 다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때로는 상처가 되기도 하고 어려움을 주기도 하죠. 여러분들도 아마 친한 사람들끼리는 서로 섭섭하기도 많이 느끼고 또 기분 상한 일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저와 여러분같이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으면 그럴 일이 별로 없습니다. 뭐 그럴 대화를 나눌 기회도 없고 그렇죠. 그런데 이 두 가지 점을 잘 우리가 이 관계의 메커니즘을 이해해야 됩니다. 정말 진실된 관계는 가까이 가야 되고, 가서 또 대화를 나누다 보면 서로를 이해하려는데 마음을 갖고 나아가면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유익을 줄 수 있습니다. 사람은 관계 속에서 충족되는 존재이기 때문에 또 관계를 멀리하면 잃어버리는 것이 많습니다. 얻을 수 없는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소 키우는 게 힘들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힘들다고 안 키워버리면 이 외양간은 깨끗할지 몰라도 유익이 하나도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우리 뭐 속담에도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는 거와 같은 그런 거나 똑같은 것이죠. 깔끔하게는 사는 것 같지만 사실 얻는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속에서 우리가 제일 그 중심을 잡고 생각해야 할 것은 앞에서도 앞장에서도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했는데 그 중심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는 겁니다. 하나님 마음으로. 그래서 저 사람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 저 속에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계시다라는 최소한의 존중, 이 인간 존중이라고 할 수 있죠. 그걸 인간 사랑이라고도 할 수 있고, 그렇게 한다면 아마 좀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가깝다고 해서 서로 무시하고, 가깝다고 해서 함부로 말하거나 또 가깝다고 해서 서로 상처를 주는 일은 좀 줄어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는 없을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그걸 좀 다듬어 가고 줄여가고 서로 서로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정도까지. 그러나 늘 생각하십시오. 유익을 얻는 만큼 그 항상 반대급부가 있다는 거. 우리 인간도 그냥 있지만 항상 우리의 삶 자체는 그림자가 따라다니듯이 내가 유익을 주기도 하지만 또 다른 면에 있어서는 본의 아닌 누군가에게는 피해도 주고 사는 거예요. 근데 그걸 안 주려고 하면 관계가 이루어질 수가 없다라는 거. 그게 진리입니다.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은 이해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사사로운 다툼들 이곳저곳에서 많이 들리지만 그런 것들이 어떨 때는 그냥 그러려니 넘어가야 되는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다윗의 형, 큰형 엘리압이 다윗을 그렇게 본 것에 대해서 좀 느낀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말씀을 읽으면서 느껴지는 것이 우리가 항상 이제 먼저 된 신자들이 이제 갓 예수 믿게 된 신자들에 대한 우리들이 보는 눈도 이런 데서 한번 우리 자신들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먼저 된 자들이 항상 앞서서 주의 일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갓 들어온 신자들이 주의 일을 할 때 막 열심을 내려고 하면 혹시라도 이 엘리압이 하는 말을 할 수도 있거나 또 그런 마음과 태도를 가질 수도 있다라는 거, 그걸 좀 우리가 주의해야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좀 막 열심히 뭔가 막 나서서 하려고 하면 이놈 자식 네가 뭔데 너 교만하게 왜 나서느냐 뭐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할 일이나 가서 해라 뭐 이런 식으로 핀잔을 주고 그를 무시하고 있는 것 같은 건데, 이런 태도들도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되고, 이제 뭐 갓 들어온 사람이 너무 나서는 것도 조금 그런 좀 돌아볼 필요가 있겠지만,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나서서 뭔가를 하려고 할 때 좀 배려해주는 태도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들은 어느 것이 정답이다라고가 아니라 서로 맞춰가는 거예요. 서로. 늘 말씀을 드리지만 관계는 앞에서 누가 끌면 뒤에서 밀어주는 역할이에요. 그렇게 하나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언젠가는 앞에서 끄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누군가가 뒤에서 밀어주면 고맙죠. 감사하고. 안 그래요? 그게 우리의 인지상정이잖아요. 똑같아요. 누군가 앞에서 끌면 여러분들도 밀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나쁜 소리 안 듣고요. 고맙게 느끼고 감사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 더 중요한 것이지, 앞에서 낑낑대고 가고 있는데 무관심하고 되려 그냥 이렇게 끌고 못 가게 뒤에서 잡아당기는 그런 일은 하지 말아야 되겠죠. 그런 것들은 진정한 의미에서 화합과 협력은 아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그런 점들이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윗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확신이 있었어요. 확신이. 저 하나님을 모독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모독하는 저 원수를 내가 처단해야 되겠다. 이런 확신이 차서 다시 한번 저를 쓰러뜨리면 왕이 무엇을 준다고요? 다시 묻습니다. 재물을 주고 그 딸을 아내로 맞이하게 해주고 그리고 아버지 세금을 감면해 준다. 좋다. 뭐 손해볼 것 없다 생각을 하고 이제 내가 가서 저 블레셋 장수를 쓰러뜨리겠다라고 하자 그 말이 사울 왕에게 들어가게 됐고 왕이 부릅니다. 그러면 이제 사실 앞에서 보면 사울 왕과 다윗은 이미 만났었어요. 이미. 근데 잘 모르는 것처럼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때는 그냥 음악을 연주하는 한 소년 정도, 그리고 그가 어떤 아이라는 것 정도만 소개를 되어주고 있는데, 이제 여기에서 다윗이 이 사울 왕에게 출입을 하고는 있었지만, 왕궁을 출입을 하고 있었지만, 사울 왕이 이 사람이 싸움도 잘하는 사람이다, 이런 것은 새롭게 재발견한다라는 의미로서 그가 네 집 자식이냐 이렇게 말하는 것이 정말로 그 사람에 대해서 완전히 몰라서 묻는 말이라기보다는 그를 새롭게 발견하게 됐다.
이 사람이 그냥 노래만 잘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왔더니 뭐 전도도 잘하고 다른 면에 있어서 여러 가지 재능이 있구나라는 걸 이렇게 새롭게 발견하면서 그를 알게 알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 안에서 서로 형제 자매가 되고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의 공통 분모가 있어요. 항상 공통 분모는 교회 건물이 좋아서도 아니고 누구가 사람이 좋아서도 아니고 그건 공통 분모가 아닙니다. 그건 각자의 사사로운 마음들인 것이죠. 공통 분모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거예요. 그것에 있어서 공통 분모 속에서 서로 우리가 형제 자매가 되는 거고 또 교우가 되는 거예요. 동료가 되는 거예요. 그런 동료 의식을 가지고 살아갈 때 같이 이제 주의 일도 하고 이 일 저 일 하다 보면 부대끼다 보면 그 속에서 아, 이런 면이 있구나 장점이 드러나게 됩니다. 항상 저나 여러분이나 자신의 장점에 초점을 맞추고 사는 것이 행복합니다. 자꾸 없는 거 생각하고 남 비교해서 못한 것들을 생각하고 살면 뭐 다 불행하죠. 누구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안 그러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내게 주신 은사, 내게 주신 장점, 그 재능, 그거 하나님이 사용하신다. 그거 발휘하려고 하나님 나를 발휘하도록 부르셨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사는 것이 가장 건전한, 어떻게 보면 건전한 삶의 철학이라고 할 수 있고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장점을 드러내고 사십시오. 필요할 곳에, 필요로 하는 곳에, 나의 재능이 필요로 하는 곳에 내가 가서 유익을 주면서 사는 것이 인생의 보람이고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에요. 형들이 무시했을 때 다윗도 답변하고 있는 것이 그거예요. 어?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제가 뭐 여기 그냥 왔겠습니까? 이 말 속에는 하나님이 뜻이 있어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다. 그런 의미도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런 신앙 고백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이 교회에 오게 된 것도 하나님께서 뜻이 있어서 이렇게 보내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다 뜻이 있어서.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그 사람을 통해서 어떤 역사를 이루려고, 하나님 그 사람을 통해서 어떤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려고 하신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형에게 음식을 갖다 주라는 심부름을 시켜서 내가 저 블레셋 장수가 하나님을 모독하는 소리를 듣는 것, 그래서 내가 저와 싸워서 내가 쟤를 죽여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일어나게 되는 것, 이 모든 게 그냥 이유 없이 왔겠습니까?
다 뜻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으로 이끌으셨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고, 결국은 왕 앞에 서게 됐고, 왕 앞에 나아가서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저 원수를 쓰러뜨리고 오겠습니다 라고 하자 사울 왕이 딱 보니까 네가 악기는 좀 탈 줄 알지만 저 무시무시한 장수를 아무도 상대 못하고 있는데 네가 하겠느냐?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아버지의 양을 칠 때 곰이나 사자나 이런 것들이 와서 양을 공격하려고 하면 제가 가서 그냥 그것들을 다 쳐서 죽였습니다. 그 털을 잡고 막 입을 찢었다고까지 얘기하는 건 굉장히 용맹스러운 그런 묘사죠. 옛날 헤라클레스 같은 그런 용맹한 장수들이나 그렇게 할 수 있는 일이었죠. 근데 자기가 그런 경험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자 그래도 한번 믿어보자라고 생각해서 사울 왕은 자기 갑옷을 내어줍니다. 왜냐하면 뭐 목자 막대기하고 제구, 물매를 던지는 제구, 우리로 말하자면 새총 같은 거죠. 그런 거 가지고 나왔는데 그걸 어떻게 싸우겠느냐. 그러니까 이제 왕의 갑옷과 칼 뭐 이런 것들을 빌려줘 봤는데 원래 사울 왕은 키가 커요. 갑옷이 맞지가 않죠. 그리고 또 칼도 들어서 이렇게 휘둘러 봤지만 자기에게는 익숙하지 않았다고 얘기합니다. 익숙하지 않았다고. 여러분, 익숙함이 이게 중요한 일입니다. 늘 하던 일, 익숙해진 그것이 자기에게는 최고의 능력이고 장점인 거예요. 늘 하던 일, 그게 내가 계속 항상 해왔던 일, 그리고 늘 반복적으로 해왔다 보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뭐 눈 감고도 할 수 있는 달인, 그런 정도. 그렇죠. 그는 물매에 던지는 것은 그 달인이에요, 달인. 늘 양치기 하면서 허구한 날 그거 연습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뭐 양을 지키기 위해서 그 무료한 시간들을 아마 그런 여러 가지 기술을 연마하는 데 썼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익숙함으로 자기의 장점으로 싸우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다 벗고 물매 돌 5개 냇가에 가서 건져오고, 그리고 이제 나가서 싸우는데 골리앗이 봤을 때는 이제 예쁘장한 한 청년이 이렇게 나오는데 막대기를 들고 나오는 거예요. 양치는 막대기를 들고. 그러니까 내가 무슨 짐승이냐, 여기선 개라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내가 무슨 짐승이냐, 막대기를 갖고 나오게 내가 너를 오늘 짐승의 밥으로 만들어주겠다, 이런 식으로 무시를 하죠. 그러자 다윗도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너는 칼과 큰 칼과 창으로 이렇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간다 라고 하면서 둘이가 이제 대치를 하게 되면서 막 서로를 죽이려고 달려오는 모습인데, 한번 연상을 해보십시오. 골리앗은 육중한 몸과 무게로 덩덩 걸어오고 있고, 다윗은 아주 잽싸, 아주 굉장히 빠른 걸음으로 달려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물매를 돌려서 냅다 믿음으로 던졌는데 그 물매의 돌이 골리앗의 이마에 정통으로 맞아 박혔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골리앗은 그 큰 덩치가 한순간에 쓰러지게 됐고, 그 쓰러졌다고 해서 다 죽은 건 아니죠. 그러니까 달려가서 칼이 없으니까 그 골리앗의 칼을 빼서 그의 목을 자르고 그를 죽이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뭐 완전히 이스라엘은 환호하게 되고 블레셋은 도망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자 이스라엘과 유다 군대는 그 여세를 몰아서 블레셋을 추격하게 되는데, 가드와 에그론까지 추격을 해서 그들을 살육을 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큰 승리를 가져오게 된 것이죠. 이 골리앗을 무너뜨린 것은 그때 이스라엘이 법궤를 빼앗긴 것과 같은 그 자존심 상한 일이 있었는데, 이 골리앗을 쓰러뜨린 것은 다시 한번 이스라엘의 자존심을 챙기게 되는, 그래서 완전히 전세가 역전되게 만드는 그런 계기가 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블레셋도 이때 자존심이 상한 거죠. 기가 꺾이게 된 거예요. 골리앗이 쓰러지다니, 자기들이 믿고 의지했던 그런 용사가 쓰러진 것이 됐기 때문에 그렇죠. 대단한 역사가 일어난 것은 항상 이 성경에서 가르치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모든 일을 할 때 가장 큰 명분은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는 겁니다. 그거 외에 다른 명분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행한다라는 명분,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라는 명분이 가장 강력한 힘이에요. 여러분들이 주의 일을 할 때, 또 저나 여러분이 주의 일을 할 때 그것이 기죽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늘 담대하게 해나갈 수 있는 것, 이게 하나님 뜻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걸로 나아가는 거예요. 세상은 골리앗과 같습니다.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의 힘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 그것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은 공부할 때 하나님을 위해서 공부한다는 게 가장 강력한 동기부여예요. 그렇게 돼야 됩니다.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고 사업을 하는 것도 하나님을 위하여 이렇게 나아가는 거. 내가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내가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다라는 그것이 항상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불어넣어주고 그 일을 재밌고 또 힘있게 해나갈 수 있는 원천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 원리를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이걸 놓쳐버리면 우리는 낙심하게 되거나 또 흔들리게 되거나 좌절하게 되거나 뭐 여러 가지로 인해서 우리 말로는 시험 들게 되거나 뭐 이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신이 다윗 왕처럼 지금 막 충만해갖고 터져 나오는 정도가 되면 시험 들 일 전혀 없고 어떤 원수도 어떤 사탄의 궤계와 역사도 다 쓰러뜨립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이 약해지면 세상 문제는 우리 앞에 골리앗처럼 크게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이 강하면 골리앗은 그냥 우리 밥이에요. 똑같아요. 성경의 원리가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이 자꾸만 인생살이가 힘겨워지고 또 뭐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에 압도당하고 있다면 그 문제에서 어떤 해결할 수 있는 우리가 합리적인 여러 가지 대안도 생각할 수 있지만 성경에서의 그 원론적인 진리의 가르침은 아, 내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약해졌구나. 거기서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꿀을 찍어 먹듯이 힘을 탁 받으면 그 세상 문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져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가능해요. 거뜬히 싸울 수 있다. 싸울 수 있는 용기가 생기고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믿음이 의기소침해지고 약해져 버리면 늘 압도당해가지고 그냥 세상 만사 모든 무거운 짐은 다 진 것처럼 생각이 들고 그냥 인생이 무겁고 힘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다윗 왕이 골리앗을 대하듯이 세상을 대하고 여러분의 인생을 대하면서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가노라 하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당당하게. 그렇게 해서 내가 익숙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능력껏 발휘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걸 휘두르면서 사는 것이죠. 그러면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우리의 과업을 수행할 수 있게 되고 또 우리가 물리쳐야 할 원수들을 물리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돼서 큰 성취와 승리를 거둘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사울 왕이 이 소년이 도대체 누구냐라고 하면서 다윗을 새롭게 재인식하게 되고 재발견하게 된 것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용기로 당당하게 여러분의 능력들을 발휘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또 여러 사람에게 유익을 줘서 여러분들의 어떤 새로운 면이 재발견되는, 아, 이런 면도 있었구나. 나도 재발견하고 다른 나를 잘 모르는 사람들도 나에 대해서 분명하게 각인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인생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의 옆에 맞닥뜨리는 인생이 거인처럼 느껴질 때 우리의 믿음이 약해졌음을 인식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먹어 그 말씀으로 새 힘을 얻어 다시 믿음의 거인으로 우리가 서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을 바라볼 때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요 싸울 만한 존재요 또 거뜬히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모든 문제라는 것들을 믿음으로 하나님 확신하고 대할 수 있게 해주셔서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오늘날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결단하고 행동하는 성도들의 삶에도 경험되어지게 하셔서 믿음의 새로운 발견과 삶의 새로운 역사들을 경험하며 나아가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